트럼프는 누구를 위하여 금리 인하를 원하는가? 금리 인하는 인플레이션을 촉발하고 결국 피해는 일반 서민이 떠안습니다. 그러나 자산가에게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예를 들어 자산가가 은행에서 금리 5%로 100억을 대출받아 빌딩을 구매했다면 1년 이자만 5억입니다. 그러나 금리가 2%로 낮아지면 바로 앉은 자리에서 불로소득이 3억입니다. 일반 직장인이 10년은 저축해야 만질 수 있는 돈을 불로소득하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 소득으로 금리 인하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현물 자산인 부동산 가격의 폭등을 촉발합니다. 그러니 대출로 100억 빌딩을 구매했는데 인플레이션으로 105억이 되면 앉은 자리에서 불로소득이 5억입니다. 결국 이자 감소소득 3억, 그리고 부동산 상승소득 5억, 총 8억의 소득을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아도 불로소득이 8억이 발생합니다. 그러니 트럼프나 자산가들이 금리 인하를 강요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피해는 온전히 서민의 몫입니다. 월급쟁이나 중산층은 소득이 물가 상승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여 실질 구매력이 급감하고 생활비, 교육비, 의료비는 치솟는데 소득은 그대로 사실상 서서히 가난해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현금 보유자나 저축 위주 가구는 은행 이자는 낮아지고 돈 가치가 계속 깎여 손실을 보고 특히 퇴직자나 연금 생활자는 직격탄을 맞습니다. 결국 금리 인하라는 명분하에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고 부동산 가격을 폭등시키고 그 열매는 자산가들만이 먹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일반 서민들만의 몫이 됩니다. 금리 인하는 서민들 지옥의 시작입니다.